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현입니다. 아, 진짜 처음부터 켰었어야 되는데 제가 여권을 잊어버려가지고 겨우겨우 10분 전에 겨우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미국에 일하러 가고 있는 중이고, 미국 창업박람회가 캘리포니아 쪽에 열려서 참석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인쌩맥주 소개시켜주고 그런 과정들을 조금 담아보려고 조용한 브이로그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저 여기 못 올 뻔했어요. 강배가 저희 집에 왔는데 제가 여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밴 불러놓은 것도 다시 보내고 보니까 그게 이제 제 이제 동업자 혜성이한테 있는 거예요. 와, 그래서 공항 40분 전인가 도착해가지고.
엄청 부사당한 했죠 진짜.
아, 여기도 호텔이에요?
네.
잘 되게 만들어야죠.
네, 저는 너무 믿음이 있어서.
아, 드디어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와, 아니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크신가요?
<laughs> 패티가 이렇게 두 장 들어가죠.
네.
오랜만이다. 첫 맛이 맛있을 수가 없어. 이거는 계속 먹어야지 생각나서. 이게 시간 지나면 진짜 생각나. 엄청 생각나.
제 입맛은 맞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때? 버거 괜찮았어?
아, 너무 맛있었어요. 딱 생각나는 맛이 무슨 맛인지 딱 먹어보니까 알 것 같아요. 진짜. 형님한테 이제 뭐 두 번째가 익숙하신 맛이잖아요, 이제.
아, 뭐 나는 뭐 여기 자주 오니까.
응, 혹시 지금 가는 바다가 혹시 누드비치인가요?
어? 어. 누드비치를 대표님 데려가진 않겠지.
<laughs> 아닌가요?
아, 되게 어여쁜 여성들과 멋있는 남자들의.
아까 말씀하신 그 바닷가로 미국의 향기를 한번 느끼러 가보시죠.
어, 그치. 그 바닷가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누나들.
와, 여러분 라구나비치 꼭 산책 한번 해보세요. 진짜. 진짜 괜찮아.
해운대랑 비교했을 때 어떠세요?
아, 어딜 비벼. <laughs> 죄송합니다. 아, 건물이 되게 좋다 여기.
네, 건물 되게 깨끗하고.
여러분, 저희는 이제 이 호텔을 왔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하루 미국 일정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떠셨어요? 저번에 왔을 때랑 느낌이 확실히 또 다르긴 하시죠?
아, 오늘은 정말 달랐던 것 같아. 와, 좀 저번에는 좀 일하러만 왔다 그러면 오늘은 그래도 뭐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내일부터 저희가 이제 일정 시작이라 이래야죠 이제. 아, 우선 이 재미없는 미국 영상에 제가 또 이제 영상 또 이 찍는 기술이 없다 보니까 그냥 날 것 그대로 찍었지만 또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을 테니까 여러분 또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건 어떠세요? 이제 마지막 이렇게 멘트 하실 때마다 그런 좀 챌린지 같은 걸 하나 찍으시는 거예요.
네. 챌린지?
네, tiktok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띵띵땅땅 띵.
아, 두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승배처럼 준비하는 과정을 찍기는 너무 창피하고.
자기가 시켜줄 수 있어.
네.
아, 좀 재수없나 이게? <laughs> 선글라스는 필수이기 때문에 국룰이죠. 흰 셔츠에 검은 바지를 입고 이제 미팅을 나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외모 보고 뽑으시나 보다.
아, 절대 아니고. 여기 직접 와가지고 버지니아 같은 경우도 한 달 정도 교육하고 오픈을 했고, 여기 같은 경우도 한 3주 정도 전에 와서.
다. 네.
아, 나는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 내가 어색해, 내 자신이.
아, 그래요?
아니 왜 이렇게 요즘 월등이가 왔나? 어저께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근데 제가 봤을 땐 형님은 조금 더 수정을 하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리프팅도 좀 하시고. <laughs>
역겹다.
여기서는 제가 좀 더 먹혀주지 않을까. 미의 기준이 나라별 다 다르다 보니까 어제랑 오늘 와보니까 여기서는 제가 조금 더 먹힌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
그래. 간다.
또 한국인 밥심 아니겠습니까?
그치. 아, 너무 행복하다.
물은 시원한 물로 세잔 드릴까요?
네.
여러분 죄송해요. 저희가 먹다 보니까 이제 먹는 걸 좀 중간에 찍고 있긴 한데, 해물순두부, 임연수구이, 햄순두부 어떠세요?
너무 행복해요 지금.
그죠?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지 않나.
역시 무조건 밥심이죠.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할리우드 거리를 왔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김태현 배우님 아니세요? <laughs> 아니.
엿 먹이는 거야? <laughs> 와,
와, 깜짝이야. 그래요. 여기는 진짜 유명하신 분들만 찍는다는 곳이라네. 아, 이쪽에 있으시구나.
와, 이 국뽕이 차오르네요, 여러분. 와, 이러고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쵸, 사진 찍어야죠.
오, 손이 나랑 비슷하신데?
어떠세요?
신기해.
엄청 신기하죠?
아니 한글로 써놨다는 게 조금
멋있네, 되게.
아, 근데 좀 왼쪽이 조금 그렇네. <laughs> 여기 가운데 큰 것도 많은데.
와, 이건 진짜 직접 와서 보셔야 돼요, 이건.
와, 진짜 너무 장관이다.
캠이나 카메라 절대 담을 수 없어, 지금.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신났냐? <laughs> 저 케이블카를 타야 되는데 제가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 지금.
괜찮으세요?
난 괜찮아.
10분 괜찮으세요?
아이, 30분도 탈 수 있어.
오! <laughs> 와, 대박이다.
와, 이씨, 미쳤다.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진짜 좋다. 진짜.
장관이다, 진짜. 외모 체크! <laughs>
아, 힘들다.
오늘이 이제 디데이네요.
이제 여기론 궁극적인 목표죠.
저희 우리 SBS에서 저희 지금 인쌩맥주 인터뷰 진행한다고 해서 저희 법인장님이 지금 인터뷰 진행하고 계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이제 이베로마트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공동 대표님이신 너무 젊으셔서 대표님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잘 하셨나요?
아니요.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떠세요?
뭘 어때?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망했지 뭐.
애드리브에 또 황제시니까.
와, 진짜 안 나와. 1도 안 나와.
그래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하시던데요?
아, 그래?
네.
나쁘지 않았어?
네, 전혀 어색하거나 딱딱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좋은 말이 안 나와서 좀 그게 걱정이야. 저 지금 되게 어색하고 창피해요.
많은 분들이 진짜 많이 자랑스러워하실 것 같아요. 미국에 저희 브랜드를 알리러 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네, 정말 방금 영상 보는데 너무 뿌듯했습니다.
그러게요.
자, 인쌩맥주, 인쌩맥주, 인쌩맥주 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위벨로먼트 대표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먼저 저희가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제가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맥주 플랫폼이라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프랜차이즈라고 하면 지정된 상품을 일괄적으로 판매해야 하는데 말을 너무 저래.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부드러우셨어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다른 브랜드 다 빠졌는데 지금 저희 인쌩맥주는 아직 끝까지 남아있죠. <laughs> 법인장님 오늘 어떠셨나요?
여러분, 망했어요.
아이, 아닙니다.
제가 발표를 너무 못해서 창피합니다. 좀 뭔가 많이 알리고 하고 싶었는데 말도 절고 또 이런 큰 자리는 또 처음이다 보니까 많은 경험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다행히도 또 나랑 사진 많이 찍더라.
아, 그럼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진짜 고생했다. 형 쓸데없는 말 들어주느라 고생했다. <laughs>
<laughs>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보이나요? 아, 저요, 오, 상기됐네.